안녕하세요. 언트매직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근 들어 느려진 삼성 컴퓨터 언주역 차병원 김공공님 윈도우 설치 요청하셨습니다. 사무실로 내방해 주셨는데요. 삼성 컴퓨터 내부 청소와 윈도우 설치 요청해 주셔서 케이스 분해하여 먼지 청소 먼저 진행합니다. 컴퓨터 외부, 내부 먼지 청소 완료 후 윈도우 설치 위해 준비된 상태입니다. 윈도우 설치 과정은 고객분과 통화 상담으로 인해 촬영하지 못했어요. 최근 들어 느려진 삼성 컴퓨터 윈도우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최근 들어 느려진 삼성 컴퓨터 윈도우 설치 후 정상적으로 작동하네요. 삼성 컴퓨터 케이스에 부착된 윈도우 정품 라이센스 등록합니다. SSD 256기가 용량 확인 및 CD-ROM 드라이브 인식 여부 확인 후 기본적인 설정 진행합니다. 최근 들어 느려진 삼성 컴퓨터 케이스 결합 후 청소 및 윈도우 설치 작업 마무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